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박서연 기자, 지난 10월 28일 미국의 배우 매튜 랭퍼드 페리, Matthew Langford Perry가 향년 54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매튜 페리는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었던 미국의 시트콤 프렌즈에 출연해 많은 사랑을 받았다. 매튜 페리는 로스앤젤레스에 위치한 자신의 저택에 있는 자쿠지에서 익사한 채로 발견되었다. 그의 사망 요인은 아직 추정 중이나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많은 사람들이 과거 그의 마약 중독을 떠올리도록 했다. 지난해 발간한 매튜 페리의 회고록에서 그는 자신의 마약 중독이 스키 사고 후 처방받은 오피오이드성 약물로 인해 시작되었다고 밝혔다. 그는 프렌즈를 촬영하면서도 마약 중독에 힘들어했는데 이 때문에 시즌제인 프렌즈에서는 시즌마다 체중이 급격하게 줄었다 늘어나는 매튜 페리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 1994년 방영을 시작했던 프렌즈 촬영 시기부터 회고록을 발간한 2022년까지 매튜 페리는 오랜 기간 마약 중독으로 힘든 시기를 보냈다. 그는 회고록 발간 직전 ABC 특집 프로그램에 출연해 불과 4년 전까지도 오피오이드 남용으로 생사가 오갔다고 고백했다. 결장이 파열되었고 2주간 혼수 상태에 빠져 있었으며 당시 생존 확률이 2%에 불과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다. 그러나 동시에 자신은 현재 행복하고 건강하다는 사실도 밝혔다. 매튜 페리는 마약은 지원 시스템이 없으면 탈출구가 없다. 나는 그러한 확고한 믿음 때문에 자가 격리된 다른 사람들을 돕는 임무를 수행하며 보람을 느끼고 있다. 라고 말했다. 가장 최근의 소식이 긍정적이기 때문이었을까 많은 사람이 매튜 페리의 죽음과 과거 그가 겪었던 끔찍한 마약 중독에 대해 더욱 안타까움을 표하고 있다. 그의 사인이 마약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고 한들 매튜 페리가 처방받았으며 그의 마약 중독의 시작점이었던 오피오이드성 약물이 미국에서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2018년 ABC 뉴스에서 제니퍼 애쉬턴 박사는 오피오이드성의 어떤 약물도 사람이 호흡을 억제할 수 있다고 말했다. 이러한 증상은 약물의 첫 번째 복용에도 일어날 수 있고 치명적일 수 있으며 이것이 사람들이 오피오이드에 의해 죽는 방법이라고 밝혔다. 이처럼 무서운 약물인 오피오이드에 자발적으로 손을 대는 경우는 많지 않다.
상당수의 오피오이드 중독이 매튜 페리처럼 의사의 처방에 의해 시작된다. 우리나라와 달리 미국은 마약성 진통제 처방이 가능하고 특히 1990년대부터 오피오이드성 진통제 처방이 증가하면서 많은 사람이 약물 남용과 과다 복용의 위험에 처했다. 미국의 사협회지 제머 네트워크에 따르면 2011년부터 2021년까지 오피오이드로 인한 비의도적 사망자는 42만 605명이었다. 이러한 비의도적 사망 건수는 10년 동안 1만 9,395건에서 3.8배 증가한 7만 5,477건으로 늘어났으며 이는 미국에서 오피오이드성 약물로 인한 비의도적 중독과 사망이 얼마나 심각한지 알려주는 수치다. 식품과 마약을 규제하는 미국의 FDA, 식품의약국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2018년 정책 로드맵을 게시했다. 더불어 미국의 CDC, 질병통제예방센터는 2016년 통증 완화를 위한 진통제 처방 시 비마약성 진통제 사용을 권고하고 마약성 진통제는 처방기간을 제한하는 지침을 내렸다. 이 지침은 미국의 약물과다 복용을 줄이는데 효과적인 역할을 했으나 2022년이 되며 지침이 다시 완화되었다. 이처럼 미국에서 오피오이드를 포함한 마약성 처방의 문제는 자국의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도 의견이 분분한 주제이다. 일부 전문가들은 마약성 처방에 대한 제한이 환자들이 더 좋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기회를 막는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한 번의 잘못된 처방으로 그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망가질 수 있는지에 대한 책임성을 더 깊이 고민해 보아야 할 필요가 있다.